하나님을 더욱 알게 하소서. 역대하 33장 13절 말씀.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 위에 앉게 하심에 므낫세가 그제서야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잘 나가던 사람도 위기를 만날 수 있고 좋은 부모 밑에서 자랐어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면 결정적인 순간에 인간 본성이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아버지 히스기야의 믿음을 제대로 전수받지 못한 채 12살의 왕위에 오른 므낫세는 곧 산당을 짓고 이방 신들을 위한 제단을 만들고 바알과 아세라 목상과 일월 성신을 섬겼습니다. 그의 할아버지 아하스처럼 힌놈의 골짜기에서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악한 행동을 벌여 하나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악한 영들로부터 힘을 얻기 위해 사술을 행하고 징조들을 통해 미래를 점치고 악한 영들과 교제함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통제하려는 요술을 행했습니다. 고대 근동의 여러 나라에서 하던 왕들의 행동을 따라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에 우상을 세운 죄에 대해 하나님은 진노하셨습니다. 므낫세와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은 앗수르를 통해 쇠사슬로 결박시켜 이들을 바벨론으로 끌고 가게 하셨습니다. 위기의 순간 므낫세는 삶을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서 겸손히 엎드려 회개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셨습니다. 여기서 간구하다는 마음의 고통과 비통함은 물론 육체적인 질병에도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므낫세가 환난 중에 마음의 고통이 너무 심해 몸이 상할 정도로 하나님께 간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므낫세의 죄에 대한 애통함이 하나님께 상달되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하나님은 아무리 악한 왕이라 할지라도 진심으로 기도하면 그의 간구를 물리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므낫세의 기도를 받으시고 그의 간구를 들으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다시 왕위에 앉게 하셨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므낫세가 회개한 이후 바벨론에서 돌아와서 자신이 만들어 놓은 모든 우상을 제거하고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렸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므낫세의 변화는 잠시 기도한 정도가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났음을 보여줍니다. 알았더라는 단순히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깊은 관계 속에서 체험적으로 아는 것을 나타냅니다. 지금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까? 잠시 일손을 멈추고 하나님께 묻고 겸손하게 엎드려 보세요. 므낫세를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돌아갈 길을 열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 신이심을 확신하게 되면 지금까지 살아온 삶에서 돌이켜 변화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며 엎드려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는 하루를 열어갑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환난 가운데서 기도하면 듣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비록 보잘것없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고 은혜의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즐거움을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위로해 주시는 아버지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믿음과 간구로 올려드리는 기도가 응답되게 하소서. 우리의 눈물을 씻어주시고 상한 마음을 위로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 함께 하루를 열어가십시다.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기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